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이 등급 유에스 티와이디가 적용된 V앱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이 글러브는 일단 색깔로 눈에 확 들어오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 핑크색의 끈피가 하얀색으로 적용된 보들보들하면서도 탄탄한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글러브는 마타가 없는 기본형 타입의 글러브라서 공을 잡기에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, 막 되게 막 틀어지거나 뭐 그런 느낌보다는 거의 정스럽게 기본스럽게 쓰기 좋은 그런 타입의 글러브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요 핑크색 글러브 써보시면은 공이 안쪽에서 탁탁 멈춰지는 느낌이 좋아서 쓰셨을 때 공 잡기도 편하고 쓰기도 편한 그런 글러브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이 색상 때문이라도 이 글러브는 상당히 매력있다고 보여지고요. 핑크색 글러브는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게 되면 어, 되게 이쁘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한편으로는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기도 합니다. 이 핑크색이라는 게. 근데 조금 야구에 대한 좀 열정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좀 캐치에 대한 자신 있으시고 그러면은 이쁘니까 한번 좀 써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눈에 확 띄는 색깔이고 매장을 오시는 분들이 어 핑크색도 있네 라고 할 정도로 다들 핑크색은 한 번씩 누군가는 그런 글러브의 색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요. 공이 떨어졌을 때 살짝만 오므리면 고정되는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런 느낌, 공은 어느 각도로도 다 고정이 되는 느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설명을 드릴 때 이 글러브는 거의 기본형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고, 끈, 묶음만 역방향으로 묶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손이 움직이는 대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엄지가 약간 서 있는 느낌이어서 엄지를 살짝만 눌러줘도 이쪽 손가락 쪽이랑 맞닿는 느낌으로 딱딱 고정시켜 줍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아마 몇 번 써보시면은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. 지금은 이게 길들이기가 되어 있어도 완전 새 상품이기 때문에 너플너플하거나 이제 흐물흐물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몇 번 쓰면서 손에 조금만 더 맞춰주시고 사용하시면 어, 튼튼하고 두툼하면서도 잘 잡힌다 라는 생각을 갖고 쓰시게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색깔하고 디자인만 이쁜 게 아니라 잡는 느낌도 상당히 좋아서 쓰시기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은 보시는 대로 핑크색, 그리고 끈피는 흰색이 적용되었고요. 라벨은 스위치 영문 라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아주 스탠다드하면서도 공 잘 잡히는 타입이고요. 스페셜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요즘 시합 때 쓰고 있는데 공 잡기가 너무 편합니다. 공이 정말 잘 잡히는 글러브고요. 그래서 딱 움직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고 공은 그냥 잘 잡힙니다.
물론 새 상품이기 때문에 약간의 손에 맞추는 시간이 필요하긴 할 거지만 기본적으로 공이 잘 잡히는 모양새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기교를 부리고 이런, 이런 느낌으로 쓰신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공 잘 잡히는 그냥 가장 기본에 가까운 글러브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페셜 모델 정도면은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공 잡기는 상당히 잘 자고요. 두툼하면서도 두께감도 있고 튼튼하고 짱짱하게 만들어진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스위치 스페셜 모델 이 등급 V웹이 적용된 내야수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